자식을 진짜 망치는 건 세상이나 환경이 아닙니다. 바로 부모의 말 한마디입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부모의 입에서 나온 말이 자식의 인생을 결정짓는다. 정약용은 평생 공부와 수양을 강조한 인물이지만 그가 가장 두려워한 건 자식을 교만하게 만드는 말이었습니다. 그가 남긴 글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부모가 자식을 칭찬할 때 조심하라. 그 칭찬이 자식의 귀를 달콤하게 만들고 결국 눈을 멀게 만든다고 했죠. 그는 이런 말을 경계했습니다. 넌 남들보다 똑똑하구나. 넌 특별하니까 뭐든 할 수 있어. 너는 틀리지 않아. 이 말들이 겉보기엔 사랑 같지만 정약용은 이것이 자식을 교만하게 만드는 독약이라 했습니다. 그는 대신 이렇게 말하라 했죠. 공부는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꾸준히 해서 이룬 것이다. 남보다 낫다는 생각 대신 어제의 너보다 나아지려 하라. 정약용은 자식에게 진짜 필요한 건 자존심이 아니라 겸손한 자존감이라 했습니다. 즉, 스스로 부족함을 인정할 줄 아는 마음이야말로 평생 성장할 수 있는 힘이라는 거죠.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부모의 한마디는 자식의 운명을 짓는다. 그 말이 교만을 키우면 인생은 무너지고 그 말이 겸손을 키우면 인생은 빛난다. 자식을 진짜 사랑한다면 지금 당신의 칭찬의 말을 다시 돌아보세요. 그 말이 사랑인지 독인지 말입니다.